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소궁 기계하고 총증 항극 하도다, 요 여덟 자를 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여덟 자 중에 오늘은 이제 살필 성자가 나왔네요. 네. 그 살필 성은 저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이것이 이제 소년, 소녀 할 때 적을 쏘잖아요. 거기에 이제 눈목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작을 소하고 적을 소하고는 다르죠. 네. 요거는 힘이 이제 아직 적다. 어리면은, 작으면은, 키가 또 작아도 이 에너지가 크신 분에 비하면은 또 작을 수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것은 많다 적다 해서 적을 소예요. 그런데 그 크게 낼 수도 있는 거예요. 유동성 있네요. 어, 그런데 요거 플러스 눈목이에요. 눈목. 근데 이 눈을 이제 이렇게 크게 떴다가 이렇게 줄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작게 줄인다. 그래서 어떤 것을 자세히 살필 때 오히려 눈을 크게 뜨면은 그 동공이 확장이 되죠. 그래서 작게 해서 이것이 살필 수가 있어요. 눈을 작게, 예, 가까이서 살필 때, 어, 그때의 모습이라고 봐야 돼. 그래서 이름이 살필성이죠. 어, 그런데 살필성도 되지만은 이 눈을 이렇게 작게 줄였다. 그래서, 어, 이것이 줄일 생도 되죠. 그래서 생략하다 할 때는 줄일 생이고, 생략하다 그러면은 이제 조상의 성묘를 가잖아요. 그때는 이제 조상의 묘를 이제 살피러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벌초를 하신다고 하죠. 벌초라고도 하고 이제 금초라고도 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살필 성묘 간다고 그래요. 성묘. 자, 그래서 음이 이제 두 개인 거는 이제 시험 보실 분들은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허시는 볼시 시야라고 하셨네요. 그러니까 보기는 보는데 아주 자세히 정성껏 살핀다는 말이고, 말도 이것이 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관심을 가지고 가서 그 보아도 보이지 않는 게 있죠. 네, 그러니까 내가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들여야지만 보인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볼시잖아요. 볼시. 그 뜻이 여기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몸신이잖아요. 어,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그 어머니 배 안에 아가씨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잘 커서 온전한 십 개월이 차서 어, 나오는 거잖아요. 우리가 천간이 십간이 있듯이 이 하늘에 어머니 뱃속에는 하늘을 나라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몸에서 불어나 가지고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에서도 시작하면은 그것이 계속 쌓여가지고 온전해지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것이 내 몸, 몸신이에요. 그러니까 몸은 아, 조금 하다가 아유 이거 안 되겠네 하고 지나치는 게 아니죠. 내가 이게 선한 거고 해야 될 그런 어떤 정확한 목적이 분명하면은 그것을 될 때까지, 몸에 뵐 때까지 해낼 수 있는 게 우리 몸이에요. 몸이 그렇게 똥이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몸신인데, 자, 요 재밌는 글자죠. 이거는, 요거는 활궁이잖아요. 활궁, 활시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요거 이제 쏜, 쏜다, 쏘는 것은 이제 활시잖아요. 활시. 그리고 궁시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요거만 있어도 안 되고, 요거만 있어도, 궁만 있어도 안 되죠. 어, 요 두 가지가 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몸만 있어서는 안 되고, 몸에 요 정신과 마음이 흘러야 되잖아요. 그와 같이 내 몸은 구성이 이렇게 짝으로 돼 있다. 정신과 몸과 마음과 몸이 한 쌍이다. 그래서 이것이 몸궁이죠. 음은 요걸 따랐어요. 활궁을 따랐고, 요것은 뜻은 이제 몸을 따랐지만은 외형적인 몸, 또 내면에는 여러 가지 장부가 있죠. 거기에 흐르는 정신, 그 마음먹기 달린 거, 이런 것들은 마치 활과 화살의 역할과 같은 거죠. 그것이 몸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제 남녀가 이제 때가 되면 만나잖아요. 그리고 학창 시절에는 이 짝꿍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이 짝꿍이 바로 가면은 이 짝꿍을 만나야지만은, 예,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아주 유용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혼자는 어렵죠. 네, 파트너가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모든 이치는 음양의 조화, 그런 글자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궁구할 구, 그리고 어렵다 할 때 어렵게 구하는 거, 거기에도 짝이 함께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기어코 해낸다. 그래서 우리가 온 힘을 다한다. 다할 궁. 어려울 때는 파트너를 함께 해보세요. 그리고 세상에 더욱 의미 있는 일은 짝꿍, 어, 엄마 아빠 부부도 합궁이 돼가지고 이렇게 우리 같은 이제 그 인물을 이제 창조하셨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몽궁이에요. 몽궁. 허신은 당연히 몸신, 신야라고 해주셨네요. 예. 자, 몽궁이 나오니까 단동 시푼에 대해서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우리의 시조는 단군이시잖아요. 그래서 단동 시푼이 있어요. 그 어린이를 위한 단군 할아버지, 단동. 자, 열 개의 가르칠 훈이죠. 예. 기억하시나요? 예. 우리가 도리도리가 있어요. 도리도리. 도리도리. 아가 때부터 했었죠? 그래서 도리도리 짝짝궁이에요. 자, 오른손과 왼손이 합이 돼야지 쿵 하고 소리가 난다. 그래서 작, 이때 이제 몽궁이에요. 그리고 하늘과 땅도 한 쌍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늘 이제 수화작용을 하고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지암지암, 지암지암 하죠. 곤지곤지가 있어요. 하늘에 있는 거는 전부 땅으로 내려온다. 수화작용. 그래서 곤지곤지, 땅곤, 곤지, 곤지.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치적인 이런 놀이, 아주 이게 그 돌 전후로 해가지고 우리가 전승이 계속 됐어요. 그 다음에 깍꿍이에요. 깍꿍. 자, 그래서 이치를 예, 깨닫는다. 그래서 이것은 배울학과 같은 깨달을 각궁이 되는 거예요. 각궁. 저희 몽궁이 있네요. 그러니까 파트너십, 파트너를 잘 만나야지만 우리는 차 안에서 고통의 어, 바다를 잘 건너서 저 피, 피안의 세계에 예, 행복한 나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깍꿍, 일명 까꿍이라고 하죠. 자, 도리도리, 짝짝꿍, 곤지곤지, 지암지암, 까꿍을 전통 단동 십훈을 지금까지 그 할머니나 어머니를 통해서 내려가고 있죠. 어, 요즘 우리가 세계적으로 K 전통 문화가 아주 활발히 움직이고 있죠. 그 중에 한자가 그 앞장서 가고 어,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얼른 우리가 기초 부수부터 시작은 팔 급이지만은 거의 삼 급, 이 급까지를 일 년 정도 어, 계획으로 어, 터득을 하신다면은 완전한 정말 K 전통 문화가 전승될 거라고 확실하거든요. 자, 그래서 단동 십훈을 이렇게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기 시리즈죠. 요것이 이제 배틀의 시를 이제 맨 처음에 몇 개를 걸었느냐. 그래서 요것이 몇 기였잖아요. 어, 그런데 그 걸어놓는 것이 이제는 어떤 이제 기미가 되는 거예요. 어, 시작은 미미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라는 이런 아주 경전의 말이 있잖아요. 어, 성경 말씀이. 그래서 이게 몇 기고 기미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예, 어떤 기미가 선하지 못하다. 그러면은 우리가 나무라야 되겠죠. 우리말로 꾸짖는 거를 조금 완화시키면은 어, 나무랜다고 그래요. 그 일소를 짓는 거죠. 그래서 그, 그런 것을 이제 비웃는다고 그래요. 여기서는 이제 비웃을 기가 되겠네요. 어, 그리고 말씀으로 나무란다. 나무랄 기예요. 그러면 허시는 또 어떻게 보완을 해주셨을까요? 어, 좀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네요. <laughs> 비방할 비로 해주셨어요. 근데 좀 순화를 해서 나무란다, 아니면 조금 코웃음을 친다, 그 정도로 어, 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싹이 지금 시작이 좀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어, 이것은 또 말씀으로 경계를 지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경계할 계죠. 자, 음이 결정이 이제 되기 때문에 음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죠. 왜냐면 한자는 팔십 퍼센트가 거의 소리가 같이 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 소리가를 정확하게 알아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두 손에 무엇을 들고 있다? 창을 들고 있는 거예요. 창.
창을 두 손으로 들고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창을 두 손으로 들고 있으니까 경계 태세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을 한 손으로 들고 있다. 한 손으로. 이것이 이제 그 적을 치는 이제 병장기가 되죠. 병장기. 병장기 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두 손으로 창을 들고 어, 경계 태세를 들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것처럼 말로 이제 쳐줘야 되겠죠. 경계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경계할 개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이제 시작 때 악쪽으로, 선 쪽이 아닌 악쪽으로 가고 있다. 이런 것을 이제 웃사람이 본다면은 나무람을 줘야 되겠죠. 그렇게 이제 경계, 절제를 안 해주면은 절제 능력이 이제 계속 이제 떨어져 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이제 금쪽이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나무람과 경계함으로써 자기 몸을 잘 스캔, 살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내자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용용자를 우리가 또 그 부수에서부터 또 익혀놨잖아요. 용은 서양에서는 거의 상상의 동물로 보죠. 드래곤이나 뭐 이렇게. 어, 그런데 우리는 실제 용을 사용할 때 최상의 이제 그 인물로 놓거든요. 어, 그러니까 거의 그 우리가 아버지 정자로 있을 때는 다 아, 용들이에요. 수억 개의 정자 속에서 정말 아주 가장 우수한 정자가 어머니 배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그 선정이 된 거죠. 정자 중에서. 어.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용용은 실제 최고로 귀한 이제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귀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귀인용이라고. 그래서 앞에서 이제 용용 시리즈를 했었죠. 그래서 대바구니 롱이라든가 영롱할 롱이라든가, 농구할 때는 대바구니 농이죠. 어, 영롱하다 할 때는 영롱할 롱이고, 예. 그렇게 해봤는데 여기서는 용이 뭐로 갔냐면은 이거는 사랑총이에요. 사랑총. 그래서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하면은 총애하는 국민 여러분을 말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수신, 우리 집에서는 누가 가장 사랑하는 자녀일까? 가장 사랑하는, 예, 총애하는 나의 아들, 딸들.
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렇게 우리가 태어났어요. 이 지구촌에. 이게 이제 지구촌이라고 봐야 돼요. 지구촌에, 예, 아버지 별로 인해서 사랑받고 어머니의 자궁에 정착을 해서 이 땅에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귀인이에요. 천을귀인? 네, 이런 말을 이제 많이 들으셨죠? 네. 그래서 이름에도, 네, 뭐 용식이도 있고, 그리고 개천에서 용났다 이런 소리도 하잖아요. 저도 고향이 이제 저쪽 보령에, 네, 아주 산촌에서 여기 대전까지 나와서 이렇게 한자 보급을 하는 사람이 되니까 개천에서 용났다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랑받고 엄마 아빠의 진심 어린 사랑으로 우리가, 어, 그래서 사랑총은 은총총도 되는 거예요. 은총하면은 어쨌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laughs> 어쨌든 조상의 은총을 받고 나온 우리라는 것을 오늘 확실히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허신은 또 이렇게 보태주셨어요. 올릴, 올릴 전이 있고 높일 존이 있죠. 그래서 존거야라고 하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자존감이 있고 자존심이 있고, 네, 이 세상에 존귀하게 살 그런 이제 모두죠. 예, 존거야라고 해주셨어요. 아주 존귀하다, 귀인이다, 귀인. 그래서 존거야라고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토에다가 거듭증이잖아요. 떡시루에 물을 이제 끓여가지고 떡을 이제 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가루보다 훨씬 더 영양도 높아지고 먹기도 부드럽고, 네, 아주 그게 아닌 그 익힌 음식을 우리가 먹게 됐잖아요. 어, 누가 그 시작을 해주셨나요? 수인 씨가 불을 이제 창조를 하셨고, 그리고 신농 씨께서 이 익혀 먹는 그런 이제 습을 시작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떡을 이렇게 쪄서 지금도 이제 떡시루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어, 그래서 우리는 생식보다는 네, 이렇게 화식 익혀 먹는 그런 이제 풍습이 지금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이게 거듭, 거듭 올린다. 그래서 거듭증이에요. 그러면 시루증 하면은, 자, 이것은 기와화잖아요. 어, 이렇게 하면 당연히 시루증이죠.
떡시루, 떡케이크. 그런데 이것은 예, 한자 공부를 하면은 마음 공부가 많이 되는데 마음심이 들어간 것만 다 찾아가고 공부하셔도 마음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계속 미워하는 마음을 쌓아놓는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증오가 돼요. 미움이 쌓여갖고 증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증오할 증이 되는 거예요. 증. 요거는 시로 증이고, 그 다음에 요것이 발전하면은 승이 되는 거죠. 승. 스님들이 계시잖아요. 그 스님들은 거듭 깨닫고자 세를 이제 떠나서 어, 훌륭한 이제 스승의 길을 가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것이 중승이죠. 중승. 중은 이게 무리중자를 쓴다고 해요. 무리중에 이제 그 리더를 말씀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중승. 네. 요런 부분은 그 할 필요가 없죠. 미움은 오히려 어, 명심보감에도 나오거든요. 나에게 복을 갖다 주는 사람이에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좋게 하는 사람은 오히려 나에게 흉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예, 당장 내가 힘들 때는 상대를 막 미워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미움을 승화를 시키면은 거의 거룩해지고, 그리고 복이 되고 길이 된다. 이런 이제 말씀이 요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요것은 흙이 이제 거듭, 거듭 쌓였으니까 더해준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이 이제 좋아지면은 소득 증대죠. 소득 증대가 되면은 생활이 당연히, 예, 윤택해지겠죠. 그래서 더할 증이에요. 증가했다. 그러면은 이 글자는 더할 가와 같네요. 예. 그래서 거듭거듭 반복이 이제 쌓여가지고 증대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허시는 또 뭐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이기하라고 해주셨네요. 예, 더할 이기죠? 이것은 그릇에 다다익선이라고, 그릇에 물이 이제 넘치는 거죠. 네, 넘치는 사랑이네요. 네, 그래서 넘칠 익이에요. 더할 익. 예, 넘칠 일은 여기다 삼수변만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익야라고 해주셨어요. 더할 증은 익야다. 예, 다다익선. 자, 그리고 요것은 손으로 겨루는 거거든요. 겨룰 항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높을, 높을 항으로도 쓰였네요. 어, 그런데 높을 항은, 자, 요게 부수, 높다, 높을 두, 머리두. 자, 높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그 형이상학이잖아요. 그런데 내 몸에서 높다라고 하면은 형이하학으로 우리가 바로 이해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것이 높을 두, 머리두, 이렇게 친절하게 부수 때 다 이걸 해줬죠. 그러니까 요거 플러스 높은데 내 머리에서 요 어깨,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의 높이를 <laughs> 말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니까 여기를 높을 음이 이제 바뀌었네요. 높을 항이 되겠어요. 근데 요 정도 높은 거다. 그러니까 뭐 한 계단 정도? 여기 한 계단 정도, 여기 목덜미. 그러니까 겨룰항은 우리가 여기다가 목을 이제 치려고 하는 거죠. 여기 목을 치려고. 우리가 이제 한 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겨룰 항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주역에서도 중천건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잠룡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를 항룡이라고 그래요. 항룡. 제일 높은. 그 여기가 현직 대통령이면은, 예, 말하자면은 여기는 일선에서 물러나신 이제 상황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끄트머리 끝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밑으로 내려오는 길밖에 없어요. 끝까지 가면은 우리가 내려오는 길밖에 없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글자가 이제 끝극이 나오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한야라고 하셨네요. 막을 한, 어, 우리가 어, 더 이상 이제 올라갈 데가 없는 거죠. 어, 마지막. 자, 그렇다면은, 자, 여기 드디어 끝극이 나왔죠? 자, 끝극은 요게 이제 또 음이 결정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늘, 하늘 기운, 그 다음에 요거는 땅 기운, 구부르른 땅 기운이라고 그랬죠. 파인불, 파인불, 파인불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백사십 자 부수에는 파인불이 따로 나오는데 구부를에다가 이제 넣어줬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삐친별이잖아요.
그러니까 작용이 지금 수화 작용을 하고 있죠. 계속 하늘에서는 에너지가 내려오고 땅에서는 또 오르고 수화 작용을 하고 있어요. 서로 호처럼. 그런데 거기에 중심에는 누가 있다? 사람의 입에서. 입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그 말이 씨가 된다. 어, 그리고 또 먹거리, 이 모든 것이 입에 이제 들어가는 거, 입력시키는 거죠. 그리고 또 오른손으로 또 쓰고 또 쓰는 거. 이것은 이제 그 출력하는 거잖아요. 입력하고 출력하고. 요것이 계속 빠르게 진행된다. 그래서 얘 이름이 빠를 극이죠. 이런 건 이제 사 번 글자에 가면은 나오겠네요. 그래서 오행으로 보면은 모든 만물, 생물, 이 세상에 사람도 포함해서 늘 이제 변화하고 자라고 또 어, 쇠하고 멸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요 생명이 그 가는 과정, 과정에는 온 힘을 다한다. 그래서 지극할 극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극, 북극 할 때는 이제 끝극이 되는 거고, 어, 우리가 이제 중천건에서 보면은 이제 최고 상황으로 갔을 때, 예, 왕 다음에 마지막 물러나 있는 자리가 이제 항룡이라고 했죠. 어, 거기가 이제 끝이에요. 그래서 그 가는 과정을 우리는 상당히 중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극정성을 들인다. 자, 요거 지극할 지는, 자, 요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목표, 목표를 정확하게 정하고 그것을 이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쉬지 않고, 어, 진행해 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격을 이룬다. 네. 그래서 끝극을 이렇게 알아봤는데, 우리가 집을 지면은 몇 동 몇 호 이렇게 하잖아요. 아파트. 그래서 이것은 용마루 동이에요. 그래서 일 동, 이 동 이렇게 끝을 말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동야라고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요즘 이제 우리 생활권이 거의 아파트 촌이잖아요. <laughs> 예. 자, 그래서 허신은 우리의 어, 현실로 또 이렇게 봤지만은 실제적으로 어떤 작용에 의해서 날이면 날마다 우리가 어떤 물질이 지어져 간다. 가는 과정, 그때 우리가 지극정성을 들여야 된다. 네, 글자 하나하나는 이런데 그것을 다 연결해 보면은 그 어때요?
내 몸은 그 나무랑과 또 비웃음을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이제 어, 살펴야 되죠. 어, 눈을 작게 뜨고 살피듯이. 네. 그리고 또 우리는 매사에 잘 될 때, 은총을 받았을 때, 그때 또 조심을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교만함이라든가 이런 것이 어, 내가 그게 이제 달하기 때문에 어, 늘 경계를 삼아야지만 우리가 온전하게 생을 어, 갈 수 있다라는 말을 이렇게 여덟 자로 해주셨어요. 네, 오늘 좀 재미가 어떠셨어요? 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